홈팀 니폰햄은 카네무라 쇼마가 시즌 오 승 도전에 나선다. 팔 일 디엔에이 원정에서 육 이닝 삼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카네무라는 이 주일의 휴식이 물거품이 된 바 있다. 그러나 교류전에서 이렇게 무너지는 게 의외로 종종 있는 일임을 생각해야 한다. 원정팀 히로시마는 모리 쇼헤이가 시즌 오 승에 도전한다. 팔 일 세이부와 홈 경기에서 칠 안타 완봉승을 거둔 모리는 커리어 최고의 투구를 교류전에서 해낸 바 있다. 홈과 원정의 차이가 있는 타입인데 돔 구장 투구는 기대의 여지가 있는 편이다. 전날 경기는 히로시마의 약점이 여실히 드러난 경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다. 이번 경기는 이야기가 다를 듯. 일단 카네무라는 교류전에서 문제를 한번 드러낸 편. 게다가 히로시마의 타선은 우완 투수 상대로는 용서가 없다. 물론 전날 토코다를 고려한다면 모리 역시 기대를 걸기 어려운데 이번 교류전에서 니폰햄은 접전에서 아쉬운 면을 보여주고 있다. 후반에 강한 히로시마 토요 카프가 신승을 거둘 것이다. 홈팀 라쿠텐은 후지이 마사루가 시즌 삼 승 도전에 나선다. 팔 일 요미우리 원정에서 육 이닝 일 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타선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했던 후지이는 이번 시즌에 호조를 이어가는 중. 홈 경기 강점도 있는 투수라는 점 역시 기대를 걸게 하는 포인트다. 원정팀 한신은 이하라 타카토가 시즌 육 승에 도전한다. 팔 일 오릭스와 홈 경기에서 오 이닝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이하라는 신인왕 일 순위다운 투구를 이어가는 중이다. 원정에서도 잘하는 투수라는 점 역시 이하라의 호투를 기대케 하는 포인트. 이번 주의 한신 불펜은 그야말로 지옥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특히 키리시키가 두 번이나 최근 무너진 게 치명적인 부분. 후지이와 이하라의 투구는 그야말로 막상막하라는 표현이 어울리는 편. 그러나 한신은 계속 후반에 흔들리고 있고 이 점이 또 발목을 잡을 것이다. 후반에 강한 라쿠텐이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홈팀 세이부는 타케우치 나츠키가 시즌 이 승 도전에 나선다. 팔 일 히로시마 원정에서 사 점 일 이닝 칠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타케우치는 최근 이 경기 연속 오 실점 이상이라는 부진이 이어지는 중이다. 구속, 구위 모두 작년에 비해 떨어진다는 점은 분명한 불안 요소다. 원정팀 주니치는 마츠바, 타카히로가 시즌 칠 승에 도전한다. 팔 일 치바, 롯데와 홈 경기에서 칠 이닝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마츠바는 이번 시즌 투구에 대한 도를 깨우친 듯한 모습이다. 원정 역시 안정적인 투수인지라 큐에스 이상은 기대할 수 있을 듯. 서로 한 번씩 승패를 주고받았다. 공교롭게도 스코어도 같은 편. 이번 경기는 양팀의 선발 차이가 있는 편. 이번 시즌의 마츠바는 홈과 원정을 가리지 않고 안정적인 투수를 보여주는 편. 반면 금년의 타케우치는 구속과 구위가 부족하고 이 점이 결국 승부를 가를 것이다. 선발에서 앞선 주니치 드래곤즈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홈팀 치바 롯데는 오스틴 보스가 시즌 삼 승 도전에 나선다. 팔 일 주니치 원정에서 육 이닝 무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승리를 거두지 못했던 보스는 자신의 도루 실패로 승리를 날려버린 바 있다. 투구 내용 자체는 최근 압도적인데 홈 낮 경기에서 가끔 흔들리는 문제가 변수라면 변수다. 원정팀 야쿠르트는 타카하시 케이지가 시즌 삼 승에 도전한다. 부상 복귀전이었던 팔 일 소프트뱅크와 홈 경기에서 오 이닝 삼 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타카하시는 작년 원정의 부진을 되갚아준 바 있다. 그러나 홈과 원정의 괴리가 존재하는 타입이라는 점이 이번 경기의 변수가 될 수 있다. 두 팀 모두 이번 시리즈에서 왜 그들이 리그의 꼴찌인지를 경기력으로 증명하고 있다. 보스와 케이지 모두 호투를 기대하기엔 부족함이 없는 모습을 보여준 투수들. 하지만 케이지는 원정에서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투수고 보스는 최근 투구 내용은 진정한 에이스급이다. 이번 경기까지 치바 롯데의 승리조가 흔들릴 일은 나오지 않을 것 같다. 선발에서 앞선 치바 롯데 마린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홈팀 오릭스는 소타니 류헤이가 시즌 오 승 도전에 나선다. 육 일 한신 원정에서 사 이닝 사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소타니는 피홈런이 컸지만 교류전의 특성을 이해하지 못한 투구가 그대로 패배로 이어진 바 있다. 즉 이번 경기에서 반등이 쉽지 않다는 이야기. 원정팀 요미우리는 토고 쇼세이가 시즌 삼 승에 도전한다. 팔 일 라쿠텐과 홈 경기에서 칠 이닝 삼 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토고는 드디어 토고다운 투구가 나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이번 경기가 원정 경기인데 홈에서 살아난 토고라면 쿄세라 돔에서의 투구도 기대해볼 법하다. 이번 시리즈 한정으로 요미우리의 타격감은 좋다고 할 수 없는 편. 그러나 전날 경기에서 오릭스의 타격감 역시 떨어졌다는 걸 생각해야 한다. 소타니와 토고의 대결은 현재 두 투수의 상태를 본다면 막상막하. 결국 후반이 관건인데 이번 시리즈 한정으로 후반의 안정감은 오릭스가 더 낫다. 후반에 강한 오릭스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홈팀 소프트뱅크는 마츠모토 하루가 시즌 이 승 도전에 나선다. 팔 일 야쿠르트 원정에서 오 이닝 삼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마츠모토는 역시 홈런의 벽을 넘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두 번의 선발 등판 모두 오 이닝 이하 삼 실점이었다는 점은 아무리 홈이라고 해도 시사하는 바가 크다. 원정팀 요코하마는 이시다 유타로가 시즌 이 승에 도전한다. 팔 일 니폰햄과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오 안타 사 실점의 아쉬운 투구를 보여준 이시다는 작년과 다르게 교류전 출발이 좋지 않은 편. 작년 소프트뱅크 상대로 인상적인 투구를 해냈는데 이를 재현하느냐가 중요할 것이다. 이번 시리즈는 소프트뱅크가 방패로 막으면서 적절한 때 창으로 찌르고 있다. 그러나 이번 경기에서 마츠모토라는 방패는 매우 약한 편. 물론 이시다 역시 교류전 시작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은근히 접전 가능성이 높지만 후반의 힘은 소프트뱅크가 더 낫다. 홈의 이점을 가진 소프트뱅크 호크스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